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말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혼란한 세상 가운데서도, 세상의 자랑과 거짓 가운데서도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나아가는 용기와 담대함으로 승리하게 하소서. 소외되고 어려운 이웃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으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은혜를 주소서. 말씀으로 늘 충만하여서 삶의 지혜와 진리를 알게 하소서. 발걸음마다 주님과 동행하며 거룩하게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하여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라 찬양하게 하소서. 생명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